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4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축하를 받거나 칭찬을 받는 등 주변 사람과의 관계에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현재의 성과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더 나은 계획으로 미래를 준비해 보세요. 당신의 앞길은 훌륭하고 행운이 가득 차 있습니다. 금전운. 걱정했던 문제가 해결되거나 노력했던 일이 보상으로 다가옵니다. 오늘 하루는 당신에게 선물을 해보세요. 연애운. 기존 연인들은 사이가 더욱 좋아지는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며 행복하게 웃으면서 보내세요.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좋은 인연을 만나거나 친구 같은 관계에서 연인 사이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당신이 원하는 대로 일이 잘 마무리될 수 있으니 걱정은 하지 마세요. 취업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원하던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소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17. 별카드가 나왔습니다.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지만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아 힘든 상황입니다. 적극적인 마음은 좋으나 행동으로도 보여줘야 합니다. 주변 사람도 당신을 응원해줍니다. 미래가 좋은 방향으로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힘을 내세요. 금전운. 지출이 발생합니다. 과소비를 할 수 있습니다. 유혹이 있더라도 적당히 끊으셔야 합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작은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믿어보세요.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일입니다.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인연이 다가옵니다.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이며 많은 호감이 있습니다. 마음속 얘기를 나눠보세요. 직장운. 계획대로 진행이 됩니다. 주변 사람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행동으로 보여줄 때가 왔습니다. 성실한 당신은 잘 해낼 수 있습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좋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진행하세요.
금전운. 현재는 만족스럽지 않지만 당신은 지금보다 더 좋은 환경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참아보세요. 현재 진행 중인 일이 있다면 당신의 빠른 결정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의 속마음을 솔직히 얘기해보세요. 그래야 상대방도 당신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당신은 무엇이든 시키는 대로 잘해내는 직장에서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진행하기 전에 전체 상황을 잘 파악해보세요. 실수를 없애줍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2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동안 당신은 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노력한 결과도 좋았습니다. 지금은 또 다른 계획이 생겼습니다. 당신은 해낼 수 있습니다. 지금껏 잘해왔듯이 앞으로도 잘 될 것입니다. 금전운. 돈을 쫓아가다간 돈이 달아날 수 있습니다. 너무 욕심을 내지는 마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입니다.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상처를 받지 않게 말조심을 해야 합니다. 당신을 많이 의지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버겁더라도 상대방을 품어주세요. 당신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아는 연인이자 친구입니다. 직장운. 당신의 욕심으로 주변 사람이 힘이 들 수 있습니다. 당신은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주변 사람도 잘 챙겨주며 자신의 일을 해야 합니다. 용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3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마음의 상처를 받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려야 합니다. 지금 어떠한 일을 계획하고 있다면 시작도 하지 않은 일에 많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으로 자신을 믿어주세요. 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돈 문제로 인해 생각이 많은 하루입니다. 믿었던 계획에 차질이 생겨 마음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꼼꼼히 따져보고 진행하셔야 합니다. 하루빨리 계획을 세워 대비를 해야 합니다. 작은 일도 행동으로 옮겨야 해결이 됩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서로에게 모진 말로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욱 다정하고 믿음직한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직장운. 당신을 험담하는 사람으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개의치 마세요. 진실은 곧 밝혀집니다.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일하셔야 합니다. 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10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편안하고 즐거운 날입니다. 걱정이 있더라도 잘 해결됩니다. 당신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들이 있어 더욱 행복한 날입니다. 좋은 소식도 들려옵니다. 행복하게 오늘을 즐기세요. 금전운. 당신의 노력으로 안정적인 상황이 되었습니다. 처음 마음 먹었던 생각을 꼭 유지하세요. 연애운. 연인이자 좋은 친구입니다. 걱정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마음껏 얘기하세요. 언제까지나 당신의 편이 되어줄 소중한 사람입니다. 솔로이신 분은 당신을 짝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도 알고 있다면 빠른 결정이 상대방도 당신에게도 좋은 일이 됩니다. 직장운. 그동안 해왔던 일들이 좋은 성과를 냅니다. 주변 사람도 당신을 칭찬합니다. 오늘을 소중하게 행복하게 보내세요. 취업을 준비하고 있다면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원하는 직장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시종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은 목표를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행복한 일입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성실히 꾸준히 하시다 보면 당신이 원하는 밝은 미래가 올 수 있습니다. 금전운. 당신의 성실함이 지금의 당신을 만들었습니다. 예상치 못했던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계획성 있게 소비하여 미래를 대비하세요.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물질적으로만 도움을 준다고 행복하지는 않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며 서로를 응원해주세요. 직장운. 여러 가지 복잡한 일이 생겨도 당신은 잘 해결하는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윗사람이 무엇을 우선으로 원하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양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6. 연인 카드가 나왔습니다. 달콤한 제안으로 당신을 유혹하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판단해보세요. 답이 나옵니다. 상황이 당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흘러갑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금전운. 유흥비나 충동적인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신의 형편에 맞게 쓸 줄 알아야 합니다. 계획성 있는 소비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서로를 더욱 신뢰하며 사랑이 깊어집니다. 마음의 솔직한 대화를 해보세요. 좋은 날입니다. 솔로이신 분은 나와 성향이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몸은 상대방을 원하지만 마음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솔직한 대화를 나누어 서로의 마음을 알아가 보세요. 직장운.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신다면 주변 사람의 서로 다른 말로 힘이 들 수 있습니다. 중립적인 입장으로 나가셔야 합니다. 취업을 원하고 계신다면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계약이 성사될 수 있으나 어렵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살펴보며 신중히 계약하세요. 원숭이띠 타로운세를 보겠습니다. 20. 심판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노력이 오늘을 만들었습니다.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옵니다. 여러 가지 상황이 당신을 힘들게 했지만 잘 해결이 됩니다. 최선을 다해 사셔야 합니다. 오늘은 어느 누구에게도 줄 수 없는 아름답고 소중한 날입니다. 금전운. 지출이 발생합니다. 약간의 소비는 당신에게 활력을 줄 수 있습니다. 계획된 저축으로 미래를 대비하세요. 연애운. 연인관계라면 당신을 믿고 의지하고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입니다. 말 한마디에 당신을 존중할 수도 미워할 수도 있습니다. 솔로이신 분은 가까운 곳에서 인연을 찾아보세요. 당신을 좋아하고 있지만 성급하게 나서지는 마세요. 천천히 당신의 마음을 전해보세요. 직장운. 당신의 뜻대로 일이 진행이 됩니다. 주변 사람도 당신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좋은 결과가 있으니 힘이 들더라도 참고 견디셔야 합니다. 닭띠 타로운세를 보겠습니다. 12. 거꾸로 매달린 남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상황이 답답하게 흘러갑니다. 마음대로 되지 않는 힘든 하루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정답이어도 주변 사람이 알아주지 못합니다. 상처를 받더라도 주변 사람이 원하면 어쩔 수 없이 해야 합니다. 힘을 내세요. 곧 당신의 뜻대로 잘 풀려갑니다. 금전운. 계획대로 진행이 되지 않아 마음고생이 생깁니다. 하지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천천히 잘 살펴보세요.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상대방을 구속하지 말아야 합니다. 때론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직장운. 어려운 상황이 생겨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 철저하게 따질 필요가 있습니다. 혼자 힘들어하지 말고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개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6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기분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행복한 하루입니다. 하던 일이 좋은 방향으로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어 더욱 기운을 낼 수 있는 하루입니다. 오늘을 행복하게 즐기세요. 금전운. 원하는 금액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계획했던 대로 진행이 잘 되며 안정적인 수익으로 마음이 편한 하루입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기분 좋은 일이 생기거나 서로 의견이 맞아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솔로이신 분은 예전에 좋아했던 사람에게서 연락이 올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연락해보세요. 좋은 인연이 될 수 있습니다. 직장운. 하고 있는 일이 진행이 잘 됩니다. 마음이 맞는 사람이 있어 편안한 하루가 됩니다. 직장을 구하고 있다면 전에 일하던 곳에서 연락이 올 수 있습니다. 좋은 선택을 하여 미래를 계획하세요. 돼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8. 힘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대로 잘 진행이 됩니다. 힘이 드는 일이 생길 수 있으나 당신의 능력으로 안 되는 것이 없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오늘은 당신의 편입니다. 당신을 믿으세요. 금전운. 노력한 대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출이 발생되더라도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생길 수 있으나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상대방은 당신에게 빠져 있습니다. 당신을 신뢰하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솔로이신 분은 당신이 먼저 연락을 하길 바라는 연인이 있습니다. 마음이 있다면 적극적인 구애가 필요합니다. 직장운.
당신의 도움 없이는 일이 진행이 안 됩니다. 조금 힘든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결과는 좋습니다. 기운을 내세요. 원하는 곳에 취업을 하고 싶다면 나의 발전된 모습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위해 투자해 보세요.